이런 걸 좀 고치고 싶다. 그 어떤 데보다 빡세지 않을까. 앞으로 절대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예비 고3 윈터 프로그램을 한 강현종이라고 합니다. 부모님이 권유를 해주셨는데요. 제가 처음에는 안 간다고 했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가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싶어서 자발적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 제가 고등학교 1, 2학년 동안 공부를 되게 안 했는데, 그래서 공부가 체질상 안 맞나 싶기도 하고 그냥 공부 말고 다른 거를 해야 되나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오고 나서 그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공부를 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수학 매일 깨기랑 영어 매일 깨기인데, 이제 수학 매일 깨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수학 문제를 접하다 보니까 수학에 대한 거부감도 좀 자연스럽게 사라진 것 같고요. 영어 매일 깨기도 단어가 좀 많이 부족했는데 매일매일 그것도 똑같이 외우고 시험 보고 하다 보니까 단어도 많이 알아간 것 같아요. 네, 도움 많이 됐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말을 하다 보니까 학교랑은 좀 차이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담임 선생님이랑 상담할 때가 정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학업적으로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에 대한 계획도 잡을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고등학교 정도 되다 보면 이제 숙제 검사나 이런 거를 이제 그 정도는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된다라고 이제 검사를 잘 안 하는 학원도 종종 있고요. 숙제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이렇게 매일 자습을 할 때도 이제 졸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본다거나 이런 거를 단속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여기는 졸면은 거의 한 2분 뒤에 바로 들어오시는 것 같고요. 당일 깨기도 이렇게 빡셌던 적이 있었나 싶었던 정도로 관리에 있어서는 그 어떤 데보다 빡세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공부를 많이 안 해서 자기가 공부를 해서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나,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같은 데 가서 자기가 이제 핸드폰이나 자거나 다른 걸 하느라 공부에 집중을 잘 못하는데 이런 걸 좀 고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이 다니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강안교육 4주 동안 윈터스쿨 하면서 좋은 의미도 있고 힘든 의미도 있고 절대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